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어저께 이렇게 장작 더미를 다 안쪽으로 옮기고 이제 매직 화분을 이쪽으로 이렇게 놨습니다. 자, 대추나무, 사과대추, 그다음 체리나무 두 그루. 근데 이제 요것도 조만간 치워서 저 자리에다가도 저쪽 복판에 있는 복숭아 나무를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 복숭아 나무 생뚱맞게 이 자리를 지금 많이 자랐네요. 어휴, 키가 저보다 큽니다 지금. 네, 그렇게 할 예정이고, 아, 그 밖에는 밤나무도 좀 생뚱맞긴 한데 제가 운치가 있어 가지고 저기다 다 심긴 했는데, 아, 장기적으로 봤을 땐 저거 저기다 심으면 나중에 이거는 한 번 심으면 북박이에요. 밤, 밤나무는 진짜. 그래서 나중에 캐서 옮기기가 힘들어요. 처음에 자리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, 이런 거. 네. 그래서 나무를 가장자리에다 몰아서 심는 게 제일 현명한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밤나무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모를까 지금 후보지 여기로 옮겨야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, 감나무가 있어. 감나무, 밤나무가 아니라 감나무가 있는데, 감나무 같은 경우도 화분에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것도 저쪽 가장자리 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체리나무도 캐가지고 옮겨야 될 듯한 느낌이 있고, 요 꾸치뽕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그랬냐? 처음에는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이게 뭐라 해야 되나, 그냥 머릿속에 있는 구도. 네. 그래서 이렇게 열매과 베리과 종류들은 이렇게 잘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건 변동이 없는데, 밤나무 여기도 이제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, 이것도 나중에 보리수인데 엄청나게 커요. 이게 아니 커지면은 그 심을 수 있는 그 장소가, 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거 이 미나리 <laughs> 여기 이것도 나무 나무이긴 한데 이거 네, 여기다가도 뭔가 심을 수 있는 장소가 하나가 있고, 하, 밤나무. 네, 나무가 어쨌든 이렇게 많습니다. 많아서 네, 어쨌든 자리를 좀 잘 선정을 해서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지 않으면 이제 나중에 실컷 키우고 무슨 계획이 생겼을 때, 음, 안타깝게도 나무를 이제 미리 멀리까지 봐야 되는 게 있어요. 이게 참 어렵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좀, 네, 애써 키운 보람을 다 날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아주 안개가 엄청나게 자욱하게 꼈습니다. 네, 토요일 아침. 네, 비가 이제 어저께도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물이 서서히 빠지고 있네요, 또 근데. 네. 자, 민물고기 놀이터도 한번 가볼까요? 어우, 어저께 줬던 게사료하고 이런 거는 뭐 싹 사라졌네요. 어우, 예. 자, 요거는 이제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, 이게 숭구리 당당이 <laughs> 분수대가 아주 지멋대로 그냥 고정이 안 돼서 지금, 아이고. 자, 미꾸라지들이 또 아주 제가 이거 분수대를 만지니까 저한테 막 모이네요. 강아지처럼. 야야, 저리 가라오.
참 고정이 안 됩니다. 아이. <laughs> 자, 이렇게 잡아맸습니다. <laughs> 아유, 자, 밥이나 좀 주겠습니다. 이거. 자, 밥 먹자. 자, 아침 식사 시작했습니다. 우리 물고기들, 미꾸라지들. 자, 요즘에는 또 이제 밥이 없어서. 네. 자, 이제 요거는 어우, 치워버리겠습니다. 치우는 거 간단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냥 네, 한번 툭 털어주면 끝. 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털어주고 다시 원위치 시키면 끝. 네, 간단하죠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우리 물고기들 지금 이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몇, 요 며칠 사이에 좀 큰 일들을 많이 했는데, 이제 나무로 옮겨가지고 자리를 잡게 하는 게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아요. 내년부터는 대규모, 대대적인 이제 구조 변경이 있을 예정이라고 제가 말씀하셨잖아요. 왕산 딸기를 중심으로 해서 뭐 블루베리도 뭐 이렇게 같이 하, 하지만 이렇게 열매과 나무들 위주로 잘 심고, 이쪽은 채소 딱 경계, 이 울타리 이걸 경계로 해서 이쪽과 주차장 텃밭을 딱 구분해서 이쪽은 다 유실수, 이쪽은 네, 다 채소밭, 이렇게 해서 꾸밀 예정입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오늘의 그 오늘은 일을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오늘은 제가 노래하러 가는 날에 마포로 가가지고 어떤 교수님의 출, 출판 기념회 가서 노래를 세 곡을 하고 옵니다. 연달아서. <laughs> 아이고, 뒤늦게 이게 아주 노래할 일도 많이 생기고, 저는 노래할 때가 제일 즐거워요, 사실은. 네. 뭐 노래에 대한 자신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쨌든 나름대로 자신감도 있어요. <laughs> 어쨌든 아주 즐거운 날입니다. 이런, 이런, 이런 날은 저에게. 자, 이 텃밭의 그 모양과 이런 풍경들이 아주 이제 아주 제 마음에 흡족하게 지금 많이 지금 자리를 잡았는데, 자, 동파 방지함도 이렇게 딱 만들어놔서 너무 좋아요. 이거 언젠가는 해야겠다 이 생각만 했는데 드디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개집처럼 만들어졌네요. 그죠? 개집 같아, 개집.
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도 또 다 모두들 파이팅 하시고, 저도 이제 나무도 옮겨 심고, 네, 그러면서 오늘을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강하고 행복한 토요일 휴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